안녕하세요, 셀라 TV입니다. 오늘은 제목이 전원주택부지 매입하면서 실수한 점 세가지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이제 뭐 나이도 있고 해서 전원주택에 대한 로망이 누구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번에 전원주택 부지를 매입하면서 돌이켜 생각해 보면 내가 이런 실수를 했구나 라고 생각되는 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일단은 어찌됐든 제가 전원주택을 부지를 매입을 하고 이제 곧 건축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앞으로 매일매일 진행되는 공사 현황을 여러분들하고 공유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최대한 제가 시간 나는 대로 현장에 가서 촬영해서 이 전원주택 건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제가 전원주택부지 매입하면서 실수한 점 세가지라는 이러한 타이틀을 들고 나왔는데요. 제가 좀 성격이 급합니다. 뭐 이게 이런 뭐 사소한 거에서부터 이런 땅을 산다는 거는 사실 거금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싸든 비싸든 꽤 큰 금액이 들어가는 건데, 제가 가장 실수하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우선은 제가 이거를 3월 한 25일 정도 우연한 기회에 부동산에 들렸다가 집 질만한 장소가 있느냐라는 단순한 호기심에서 시작을 해서 한번 보러 가자 해서 본 땅이 지금의 옆 땅입니다. 저희 제가 산 땅의 바로 옆에 비어있는 곳이 있는데, 그날 거기서 잠깐 보고 공부 조금 생각한 다음에 바로 구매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전화가 다시 왔어요. 부동산에서 그 땅은 매매를 하지 않겠다 라고 주인이 얘기했다는 겁니다. 뭐 그러면 어쩔 수 없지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바로 옆에 땅이 또 있답니다. 그럼 한번 봅시다 해서 가서 보니까 그 첫 번째 봤던 땅보다 대지가 좀 높고, 그래서 그것도 마음에 들어 가지고 바로 계약을 하겠습니다 했더니 이제는 또 주인이 땅 주인이 망설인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 3, 4일 정도 기다리면서 일단은 뭐 주인이 안 팔겠다고 하면은 뭐 제가 어쩔 수는 없는 거니까요. 그런 상황에서 <clears throat> 부동산에서 연락이 와서 매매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듣고 그러면 계약을 합시다 라고 해서 바로 계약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계약금을 보내고 잔금 처리를 언제 하겠냐라고 하셔가지고 저는 뭐 어차피 빨리 짓고 빨리 이사를 가야 되는 상황이니까 내일 하겠습니다라고 했더니 그런 상황에서 그쪽 주인이 뭐 거기에 압류가 돼 있었나 봐요. 채무 쪽인 그런 은행 쪽에 압류가 돼 있어서 그거를 풀고 합시다라는 상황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고 기다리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첫 번째 너무 성급했다. 요즘 제가 유튜브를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만은 젊으신 분들도 전원주택에 많이 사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분들은 정말로 뭐 짧게는 몇 달에서 몇 년을 발품을 팔아서 이 땅 저 땅 보시면서 또 자세한 거 알아보시고 정보들이 빠르잖아요. 우리 같이 나이 든 사람보다는 젊은 사람들이 정보가 빠르기 때문에 아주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그 구매하고 집을 짓고 하는 모습들을 많이 봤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이게 뭐 나이 탓이라고 하기보다는 성격 탓인데 좀 급합니다. 한번 하고자 하면은 바로 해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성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 제가 돌이켜 생각할 때 실수한 점 첫 번째가 너무 성급했다. 조금 더 이거보다 더 좋은 땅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설사 없다고 하더라도 좀 더 진중하게 좀 알아보고 계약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점, 그게 첫 번째 제가 한 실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신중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만은 뭐 성격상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러한 좀 급한 성격이기 때문에 일단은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실수한 점이 뭐였냐면은 너무 믿었답니다. 처음에 부동산에 갔을 때 그 사장님께서 아, 이 땅은 개발 허가를 다, 이게 임야입니다. 임야인데 산림개발 허가를 다 받아놓은 거기 때문에 바로 집만 짓고 도면 변경만 나중에 준공 시에 하면은 되니까 염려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사실 그 말만 믿고 제가 도면 요청을 하고 어떻게 해서 어떻게 그 설계를 해서 허가를 받았는지 일단은 달라고 했더니 뭐 잠깐 기다리라고 며칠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쪽에서 하는 얘기가 지금 이게 3년이 지나서 그 개발행위 그러니까 착공을 안 한 거죠. 안 해가지고 또 연장을 했어야 되는데 연장을 하지 않고 그냥 놔두는 바람에 허가가 취소가 됐답니다. 그래서 다시 재접수를 했기 때문에 4월 말까지, 제가 계약한 게 3월 30일이었으니까요. 4월 말까지는 무조건 나오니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라고 해서 저는 또 그걸 믿었습니다. 부동산 말을 믿었고, 또 제가 갔던 부동산, 또 그 애초에 주인이 내놓은 부동산, 또 거래 계약을 할 때 그 주인의 친구가 하는 부동산, 이 세 팀이 모여가지고 계약을 하는데 뭐 그 정도로 증인들이 있으니까 저는 뭐 100% 믿었습니다. 4월 말까지면은 나오겠구나. 그런 와중에 잔금을 치르고 등기 이전까지 마친 상황이었죠. 그러고 나서 토목에다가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그 땅 주인도 토목에다가 이렇게 해도 됩니까? 라고 물어봤어야 되는 게 첫 번째 그 사람들 실수고요. 또 두 번째로는 저래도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그 확인을 하지 않고 너무 믿은 게 잘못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등기 이전을 마친 상황에서 확인을 하다 보니까 등기 이전을 마치고 명의자가 변경이 됐으면 신규로 신청해야 됩니다 라는 파주시청에 그 답변이 왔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신규로 신청하게 됐지요. 그게 5월 3일날 제가 토목을 만났으니까요. 등기 이전하고 한 일주일 열흘 정도 있다가 만나가지고 다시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뭐 그 나중에 그쪽에서 허가를 받고 제가 설계 변경하고 뭐 하는 것보다 이게 더 빠를 수가 있습니다. 재신청하는 것보다 이게 더 빠를 수 있다라는 토목의 말을 믿었습니다. 그렇게 하고 토목에서도 이제 뭐 바로 접수를 하겠다, 좀 미비한 거를 고쳐가지고 보완을 해서 접수를 하겠다라는 말을 또 한 번 믿었습니다. 결국은 그렇게 하고 나서 지금 3개월, 바로 어제 건축 허가가 났습니다. 3개월 만에. 물론 뭐 토목만의 문제는 아니고 또 토목이 서류를 준비해서 건축하고 해서 서류를 넣으면 또 보완사항이 나오고 뭐가 문제가 되고 자꾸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간은 뭐 하염없이 흐르고 한 달 정도 예상했던 건축 허가 기간이 3개월을 지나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그 주인이 할 때 세금을 냈던 부분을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없어지게 되는 거고, 제가 다시 신규로 신청하기 때문에 산지개발에 대한 그 허가 비용이라고 할까요? 그것이 다시 나오게 되는 거죠. 금액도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몇백만 원 수준에서 나왔기 때문에, 물론 제가 부동산에 얘기를 해서 그거는 제가 낼 상황이 아니니까, 내가 내야 되는 그런 돈이 아니니까 돌려줘라. 우선은 내가 먼저 내겠지만 시간이 없으니까 돌려줘라 해서 우여곡절 끝에 그 돈은 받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스트레스, 집 한 번 지면 10년이 늙는다고 하잖아요. 저는 건축허가 받기 전에 한 4년 5년은 늙은 것 같아요. 이거 괜히 했나 라는 후회도 들고, 내가 너무 큰 실수를 했구나 라는 자책 아닌 자책감도 좀 들고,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다가 이러저러한 우여곡절 끝에 3개월 만에, 만 3개월하고 3일 지났나요? 만에 건축 허가는 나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물론 진중하게 또 진지하게 또 심오하게 알아볼 거 알아보고 하시면은 실수는 줄어들겠지만, 또 그만한 발품이 필요하고 그만한 또 시간이 필요하고, 저에게는 그렇게 돌아다닐 시간적인 여유도 없었던 상황이었고, 하지만 지금 와서 좀 후회되는 게 조금 더 알아보고 등기 이전을 할 걸이라는 생각, 또 부동산이 세 팀이나 있으니까 설마 그 세 팀이 나를 한 사람을 두고 사기를 치겠냐라는 단순한 생각에서 했던 것이 제가 실수한 세 가지 중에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여러분들도 앞으로 전원주택부지 내지는 어떤 다른 공장 부지가 됐든 어떤 땅을 구매할 때 좀 힘드시겠지만 조금 더 진지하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만만하진 않더라고요. 물론 다 토목이나 이런 것들이 완전히 갖춰진 그런 부지를 살 경우에는 좀 신경을 덜 써도 되겠지요. 하지만 저같이 임야를 사서, 또 임야를 사면 산지 전용 개발 허가인가요? 이런 것도 받아야 되고, 또 그러한 상황에서 시간도 많이 걸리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을 조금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너무 쉽게 생각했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건축 신청하면 토목이 뭐 한 달이면 되지 않겠냐, 뭐 한 달에서 한 달 조금 지나면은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말을 너무 믿었고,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면 그 사람들은 뭐 시청에서 이러니까 이렇다, 뭐 자기도 어쩔 수가 없다 이런 핑계, 그렇다고 화를 낼 수도 없는 제 상황이었고, 뭐 건축 허가 신청하면 뭐 한 달, 좋다, 한 달이면은 한번 기다려 보자라고 생각을 했던 게 제 실수였던 것 같아요. 결국은 그것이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또 어떤 문제점이 또 생겨서 시간이 또 며칠 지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세 달까지 왔습니다. 아마 건축허가 받는데 세 달 걸리신 분들이 그렇게 흔하진 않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시간은 시간대로 버리고 신경은 신경대로 쓰고 스트레스 받고 이거 뭐 이러다 집 짓겠나라는 그러한 생각도 <laughs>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세 가지의 실수한 점 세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 모든 것들이 제가 조금 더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게 제 가장 큰 한 가지 실수인 것 같아요. 물론 뭐 제가 사람 잘 믿고 뭐 설마 나를 사기치겠어? 라는 생각, 그런 생각으로 했던 것들이 뭐 사기 아닌 사기를 당한 기분이 듭니다. 사실은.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그 땅 주인도 마찬가지고 그 사람들이 고의적으로 저한테 허가를 받지 않은 거를 허가받았다고 거짓말한 거는 분명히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그런 과정을, 저는 잔금 치르고 등기 이전하고 바로 건축 들어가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게 너무 쉽게 생각한 거죠. 너무 쉽게 생각해가지고 그거를 단순하게만 생각했지 이렇게 건축 허가까지 세 달이 걸릴 줄은 꿈에도 몰랐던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건축하는데 3개월, 최단 3개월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도합 6개월입니다. 6개월에 기다렸던 시간 한 달 하면은 총 7개월입니다. 앞으로 건축하는데 순조롭다고 하더라도 7개월이 걸리게 되는 겁니다. 처음에 저는 계약하고 잔금 치르고 등기 이전한 다음에 건축하면은 3개월에서 4개월이면 끝나겠구나 <laughs> 라고 생각을 했던 게 그의 배가 올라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너무나 이거를 쉽게 생각하고 뭐 땅 사서 집 지으면 되겠지라는 단순한 생각으로 했던 것들이 저에게는 가장 실수였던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이런 과정을 거쳐서 제가 여기까지 현재 건축허가까지 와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전원주택을 지으실 분들은 땅을 살 때 조금 더 신중하시고 조금 더 의심하시고 조금 더 여유 있는 시간을 가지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바보 같은 실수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오늘 제 넘버원 일부가 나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전원주택을 이제 다음 주 정도면 부지정리, 요즘 비가 하도 많이 와가지고 뭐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착공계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뭐 그거야 뭐 2, 3일이면 된다고 하니까 또 한번 믿어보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부지정리를 하고 토목과 건축을 동시에 시작을 해야 3개월 안에 끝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이제 공사를 해야 되는데 태풍이 나오면 또 며칠간 또 못할 테고 뭐 이런저런 변수를 따져보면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아, 참 다이나믹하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변수가 있는지 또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앞으로 하루하루 가급적이면은 제가 시간이 되는 한 현장 나가서 촬영하고 좀 더 꼼꼼히 체크하고 하는 것들을 영상으로 앞으로 꾸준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뜬 전원주택을 지으실 때 실수하지 않고 편안하게 행복하게 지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그럼 다음 2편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